예, 어제는 이재명 경기도지사 부인 김혜경 여사가 성남 분당경찰서에서 10시간 넘는 조사를 받고 나오면서 눈물을 보였다는 말을 듣고 조금 언짢았습니다. 날씨도 쌀쌀하고 참 추운데 조사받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뭐 사진을 보니까 경찰서 앞에서 김혜경 여사를 응원하기 위해서 기다리던 지지자들과 밝게 웃으면서 사진을 찍으셨던데 그 모습이 당당하고 좋아 보였습니다. 아무튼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경찰은 지난 1일 3건에 대해서 검찰에다가 기소 의견으로 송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이재명 도지사가 지난 6.13 지방선거와 관련된 고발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명예훼손 등으로 그 경찰이 조사하고 있었던 게 7건인데 그 중에서 3건만 일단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보낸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조사했던 7건은 무엇이냐 하면, 먼저 자유한국당에서 고발했던 성남시 대장지구 개발과 관련해서 확정되지 않은 이익을 마치 이익이 난 것처럼 공직선거 중에 발표했다. 그래서 그 문제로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했던 내용하고, 그리고 검사를 사칭했다고 해서 처벌받은 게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억울한 심정을 밝혔다고 해서, 그것도 이제 그 바른미래당에서 고발을 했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형인 그 이재선 씨의 정신병원 입원과 관련해서 이재명 도지사가 그것에 대해서 부정을 했다고 해서 고발을 했는데, 이 건은 경찰이 직권남용으로 기소 의견을 붙여서 검찰에 송치를 했습니다. 나머지 4건, 여배우와 불륜설을 부정했다고 했던 것은 그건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고발된 내용이고, 그 건에 대해서는 이제 기소 의견을 달지 않았고, 그 다음에 또 김부선 씨가 뭐 명예훼손으로 관련해서 걸은 것도 걸지 않았고, 그 다음에 조폭 연루설, 그 다음에 일간 베스트 가입 활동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불기소 의견으로 지금 이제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세 건입니다. 한 건은 형님의 정신병원 입원과 관련한 직권남용, 그리고 대장지구 특혜 뭐 그 사업이익에 대해서 과장으로 얘기했다. 그거 하나 하고, 그리고 검사 사칭과 관련해서 그것에 대해서 좀 억울한 심정을 밝혔다는 것을 또 문제를 삼은 겁니다.
하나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 형님의 입원과 관련해서 이재명 도지사 후보가 2012년의 일인데요. 직권남용을 했다. 직권남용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경찰에서는 기소의견으로 송치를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재명 도지사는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당시에 법에 따라서 그 일을 당시 어머니를 막 해치려고 하고 이제 그랬던 그 형에 대해서 성남시에 있는 관계기관이죠. 보건소를 통해서 그것에 대해서 알아본 적은 있지만 그 형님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킨 것은 형수라든지 환자의 딸이 입원을 시켰다. 이 얘기를 공직선거 기간 중 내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경찰에서는 그 말을 무시하고 결국은 그때 당시 2012년 당시에 성남 보건소장이 그 형님의 그 정신감정이죠. 입원하기 위해서는 정신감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그 보건소장이 거부하자 다른 곳으로 보내고 또 다른 직원이 왔을 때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도록 그런 일을 독촉했다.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이재명 당시 시장이 직권을 남용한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2012년도의 일입니다. 2012년도니까 지금부터 6년 전의 일이죠. 6년 전의 일을 갖다가 지금 2018년 6.13 지방선거에서 그런 사실에 대해서 아니라고, 그게 그 당시에 자신이 그런 일을 강제로 한 게 아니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서 이걸 이제 선거법 위반으로 이제 걸었는데, 그러면 그때 당시에 2012년도 당시에 그 이재명 도지사가 정말 그렇게 보건소장에게 형을 강제로 입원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막 강압적으로 할 수가 있느냐, 그걸 살펴봐야 되는데, 2008년도에 개정된 법률을 보면 정신보건법인데, 그 정신보건법에 따라서 2012년도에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일을 했어야 되죠. 시장이니까. 정신보건법 제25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정신질환자가 그 시도지사 관할이죠. 관할에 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느냐에 따르면 제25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도지사에 의한 입원, 이렇게 돼서 제1항에 정신질환으로 자신 또는 타인을 해할 위험이 있다고 의심되는 자를 발견한 정신과 전문의 또는 정신보건 전문요원은 시도지사에게 당해인의 진단 및 보호를 신청할 수 있다. 그리고 제2항에 보면 제1항의 규정에 의하여 신청을 받은 시도지사는 즉시 정신과 전문의에게 당해 정신질환자로 의심되는 자에 대한 진단을 의뢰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관내에서 어떤 사람이 정신병을 앓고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을 일단은 먼저 정신과 전문의 또는 정신보건 전문요원이 당해인 그 정신질환자에 대해서 진단 및 보호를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님이 그 당시에 이제 뭐 그 어머니를 막 그냥 뭐 칼로 쑤셔 죽이니 뭐 집을 다 부시고 막 그냥 뭐 여기저기 이상한 행동을 하고 다니고 결국은 이제 뭐 몇 년 후이지만 그분은 정신병원으로 가죠. 그 부인이라든지 그 딸에 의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그때도 정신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던 겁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그 사건으로 검찰에 이제 불려가서 조사를 받고 했을 때도 그 형은 나가서 이제 자기가 정신 감정을 좀 받겠다. 이제 자기가 좀 정신이 좀 이상하다는 것을 인정을 해서 이제 결국은 풀려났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죄가 가벼워졌기 때문에 결국은 검찰에서도 이분에 대해서 정신 상태는 정상이 아닌 걸로 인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 상태인데 시도지사가 그 성남시장이 당연히 형님이 그런 상태니까 뭐 당시 뭐 보건소 오면 보건소겠죠. 성남 보건소장에게 이러이러한 형님이 지금 이 상태가 이러니까 좀 알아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그거를 이제 보건소장이 거부를 했다는 거죠. 정치 뭐 가족 간의 일이기도 하지만 또 그 당시에 이제 이재선 씨가 이제 그런 이제 정치적인 활동을 하고 하니까 거기에 휘말리기가 싫어서 그랬든지 어쨌든지 간에 어쨌든지 이 뭐 그 보건소장은 이재명 지사의 그런 걸 좀 거부를 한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알아보라고 한 것을. 그러니까 이재명 시장으로서는 관할 기관에 있는 그 보건소 소장이 시장의 말을 부득불 안 듣겠다고 하니까 결국은 뭐 인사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그 대면 조사를 거부를 하고 결국 그분이 신청을 해야지만 정신병원에 입원하든 뭘 하든 강제 입원을 하든 시킬 수가 있는데 보건소장이 극구적으로 그렇게 반대를 했기 때문에 이재명 도지사로서는 어쩔 수 없이 그만두었습니다. 그 입원을 시키려고 알아봤던, 그때까지 알아본 거죠. 알아보았던 절차를 중단을 하고 그냥 수수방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문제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몇 년 후에 그 정신병이 도지니까 결국은 부인하고 그 딸이 그 형님을 정신병원으로 입원을 시킵니다. 그냥 이재명 도지사는 이번 선거 과정에서도 꾸준하게 얘기한 건 뭐냐면, 자신은 그 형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지는 않았다. 저 알아보긴 했지만 자신은 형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지가 않았고 입원시킨 거는 형수하고 그 딸이었다. 이렇게 밝혔는데, 그것을 갖다가 마치 뭐 거짓말을 했다. 이제 이런 문제로 바른미래당에서 고발을 했는데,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을 했는데, 경찰에서는 그 건보다도 관계 공무원에게 정신감정을 하라고 시장으로서 이렇게 이제 지시한 게 그게 이제 직권남용이다, 뭐 이런 내용을 붙여가지고 기소 의견으로 보낸 겁니다. 이게 과연 직권남용인지 아닌지는 뭐 검찰에 가서 자세하게 한번 법리적인 검토를 해야 되겠죠. 어쨌든 그 2008년도에 개정된 정신보건법 제25조에 따르면 관내에 그 성남시에서 정신병을 앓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시장으로서는 당연히 입원을 해야죠. 치료를 받게끔 해야죠. 그걸 안 하면 오히려 그 시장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런 법이 있었습니다. 그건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였냐면 검사를 사칭해가지고 벌금 150만 원을 받았는데 그게 이제 억울하다. 그게 이제 그 모함을 받아서 그렇게 된 거다고 이제 선거 토론회에서 이재명 도지사 후보가 말했습니다. 그거를 이제 누명 썼다고 말한 부분을 딱 집어서 그렇게 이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면서도 누명을 썼다고 말을 했다는 게 이제 공직선거법의 허위사실 유포에 해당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말을 하면서 기소 의견을 달았다는 건데, 이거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아니, 이 한 번 그 유죄 받은 거는 뭐 자기가 그때 당시가 2003년도에 유죄 판결을 받은 내용인데, 그럼 2003년도에 유죄 판결을 받았을 때 그냥 억울했지만 그거 뭐, 그 억울하다고 말도 못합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 그 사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내용을 살펴봐도, 당시 진짜 억울합니다. 이 검사 사칭 전화가 무슨 내용이냐 하면요. 2002년도 5월달경입니다. 그때는 이제 이재명 뭐 시장도 아니죠. 이재명 변호사죠. 이재명 변호사가 성남 참여연대 대표를 맡고 있었습니다. 이재명 변호사가. 그리고 분당 백곡역 일대 부당 용도 변경 저지 공동대책위원장을 맡고 있었을 때입니다. 이재명 변호사가. 그래서 그때 이재명 변호사가 성남시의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과 관련해서 당시 그 KBS PD가 이재명 변호사 사무실로 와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던 중에, 그 당시 성남시장이죠. 그 당시 성남시장이 김병량이라는 분입니다. 그 성남시장이. 그 사람이 이제 이재명 변호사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어옵니다. 전화를 걸어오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옆에 있던 KBS PD가 이제 받아가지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KBS PD가 자신이 그 담당 검사다, 도와줄 테니까 사실대로 말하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때 KBS 추적 60분에 그 내용을 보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담당 검사라고 이야기한 사람은 이재명 변호사가 아니고 이재명 변호사와 같이 있던 KBS PD가 그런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말을 했고 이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공무원 자격 사칭 뭐 그래가지고 결국은 150만 원 벌금을 받았는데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모함을 받아가지고 억울하다고 얘기하면 억울한 거지. 그게 뭐 이렇게 선거법 위반이라고 그거를 고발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봐서는 검찰에 가서 이게 지금 이명박 때 그 다음에 박근혜 때도 다 넘어갔던 이야기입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아무 떠든다고 해서 이것이 죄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대장동 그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수익 규모가 이제 미확정인데 마치 이제 수익이 얼마가 날 것처럼 이제 말을 했다. 그러니까 그게 허위사실 공표를 한 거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이재명 도지사 후보를 고발했던 사건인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그 이재명 도지사가 이제 자신의 그 SNS에 간단하게 밝힌 내용이 있습니다. 사전 이익 확정식 공영 개발로 성남시가 공사 완료와 무관하게 5,500억 상당 이익을 받게 되어 있는데 공사 완료 전에 5,500억을 벌었다고 말한 것이 허위사실 공표인지는 꽤 판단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 밝혔습니다. 시사저널에서 이렇게 쓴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판교의 개발 열풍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번지면서 성남시 대장지구가 주목받고 있다. 서판교 아래 위치한 대장지구는 각종 개발이 진행 중인 판교의 주택 수요를 흡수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블루칩으로 떠올랐다. 앞서 대장지구는 2000년대 초반 성남시가 한국판 베버리힐스의 고급 주택단지로 개발하겠다며 나섰지만 금융위기로 무산된 바 있다. 하지만 2014년 성남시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자체 개발하겠다고 나서면서 지지부진했던 사업에 물꼬가 트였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위치가 어디냐 하면 우리가 이제 서울에서 부산 방향으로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 판교 인터체인지를 지나서 조금 가다 보면 오른쪽 그 산 쪽에 있는 마을입니다. 그쪽에 상당히 산 속에 이렇게 좀 파묻혀 있어서 아주 뭐 경치도 좋고 위치도 좋고 그런 곳인데, 이곳이 이제 2010년 6월 전까지만 해도 LH에서 이걸 이제 여기로 이제 한국판 베버리힐스로 만들려고 계획을 세웠었는데, 그때 2010년도 6월 달에 접어들어 가지고 LH에서 이것을 포기를 하죠. 이 사업을 포기를 하면서 그 사업을 신모 국회의원이 이 LH가 이제 포기를 하니까 그것을 민간 개발로 하자고, 민영 개발로 하자고 이제 작업을 많이 벌였습니다. 그때 LH에서 그 사업을 하던 것을 포기하는 것을 그 민간이 그것을 맡게 되면 엄청난 그런 수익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냥 뭐 그 업체는 아주 뭐 노다지가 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렇게 하지 않고 2014년도에 성남도시개발공사가 그거를 이제 자체 개발 사업을 하는 겁니다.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렇게 사업을 벌였을 때 민영으로 했을 때 그 넘어가는 그 이익을 고스란히 어떻게 보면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이제 갖게 되는 것이죠. 뭐 이재명 개인이 갖는 게 아니고 성남도시개발공사가 갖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그 확정 예정 이익이 한 5,500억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대장지구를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이제 거기다가 이제 그 땅을 매각을 하는 겁니다. 이제 집을 뭐 지으려고 하는 뭐 사람들한테, 하는 회사들한테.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 이익을 얻게 되는 것인데, 올 연말까지 그것은 이제 다 팔릴 걸로 지금 전망을 한다고 성남시는 발표를 할 정도로 이 지역은 뭐 업체들이 서다들 그 분양받기 위해 가지고 지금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분양이 끝나면 5,500억 정도 되는 그 수익은 고스란히 성남시로 그 들어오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확정되지 않은 이익을 말했다고 해서 그게 이제 허위사실 공표를 했다는 것인데, 과연 선거법 위반에 해당이 되는지, 그런 식으로 따진다면 그 공직선거에 나가는 후보자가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뭐 그 자기의 공약이라든지 뭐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좋아집니다. 이걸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아니면 또 자기가 이러이러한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러이러한 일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모든 내용에 대해서 일일이 다 검증을 통하지 않은 이야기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앞으로 벌어질 모든 계획에 대해서도 그 자그마한 말의 꼬투리를 잡아서 끊임없이 이렇게 도지사 당선자를 흔드는 짓을 자유한국당은 뭐 하고 있습니다. 이 대장지구 같은 경우에 특히나 그 신 국회의원의 그 남동생이 그 민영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업체 측으로부터 돈을 받아가지고 구속되기까지 했던 그런 지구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 소속 그 성남시 지역 국회의원들은 아주 이재명 도지사에 대해서 아주 그냥 이를 갈고 있는 사안으로 보이는데 그 사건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사실은 6.13 지방선거를 두고 뭐 대장지구, 형님 정신병원 강제 입원설, 그 다음에 검사 사칭, 이런 것은 사실은 별로 이렇게 그 이야기가 안 됐던 내용들입니다. 그 가장 문제가 됐던 이야기는 김영환 후보가 TV 토론에서 그렇게 막 부들부들 떨면서 자기가 뭐 이런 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토론회를 하고 있는 게 그냥 모욕이라는 등 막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화를 내고 하면서 얼굴을 굴룩 하면서 진저리를 쳤던 내용은 뭐냐면 바로 뭐 여배우 김부선과의 불륜설, 그 다음에 또 뭐 이재명 그 당시 정치인이죠. 그분이 노무현 대통령 서거 때도 그 분향소도 안 가고 뭐 여배우네 집으로 가라고 했다는 등 이런 말로 그냥 그 자극적인 말로 그냥 떠들었던 내용들이 지난 몇 달 동안 그냥 우리의 그 눈앞을 그냥 현란하게 그냥 현혹을 시켰던 내용이지, 대장동 지역이 어떻고 그다음에 검사 사칭이 어떻고 형님의 그 정신병원을 뭐 입원시킨 걸 뭐 직권남용을 했니 어쨌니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이야기도 되지 않았던 내용들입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최근 이렇게 경찰의 행태에 대해서 좀 강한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찰이 이게 수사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정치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는데요. 왜 그런 말을 했냐 하면 여배우 불륜설에 대해서 뭐 기문 기다 아니면 아니다, 혐의가 없다, 아니면 기소 의견이다, 그 다음에 불기소 의견이다 이렇게 딱 정리해가지고 보내면 되는데 그 건에 대해서도 여전히 공을 뭐 마치 자신들이 하기가 좀 곤란해서 이걸 검찰에 가서 더 진행할 것처럼 그냥 검찰로 이관하겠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니까 이재명 도지사는 상당히 언짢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뭐 이재명 도지사로서는 지금 현재 가장 정치적으로 시련을 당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덩달아서 그 부인 김혜경 여사도 뭐 한겨레 신문에서조차 그 김혜경 여사와 그 정의를 위하여 혜경궁 김씨 사건은 같지가 않다 이렇게 발표를 했음에도 그걸 끝까지 불러가지고 한 10시간 정도까지 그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는지, 그것도 두 번에 걸쳐서 본인으로서 얼마나 그 당황스럽고 힘들었을지 짐작이 가고도 남습니다. 아무쪼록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런 고난을 잘 극복하시고 앞으로도 이 대장지구, 그 다음에 형정신병원, 그리고 검사사칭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검찰이 과연 기소를 할지 아니면 그냥 기소유예를 할지 그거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방송을 계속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